둘, 셋! 디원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스쿨룩스 프렌즈 여러분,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스쿨룩스 공식 모델이 되었습니다. 네, 스쿨룩스와 함께 하셨던 선배님들 뒤를 이어서 이번에 저희가 스쿨룩스의 모델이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네, 교복을 입고 학교 생활을 하는 모습이 부러울 때가 있었는데요. 어, 이렇게 스쿨룩스 모델도 되고 어, 다양한 교복을 많이 입어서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 규빈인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규빈이가 다리 진짜 길어서 이 교복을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체크 패턴이요. 스쿨룩스 하면 이 체크 패턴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서 자꾸 시선이 가요.
네, 저는 아무래도 실제로 제가 스쿨룩스만 육 년을 입었었는데 아무래도 스쿨룩스는 진짜 편안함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또 이걸 입고도 저희의 격한 안무를 소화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쿨룩스 하면 라인이죠. 깔끔한 라인의 바지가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어, 교복 입고 학교 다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오랜만에 이렇게 교복 입으니까 학창시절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교복을 입어보니까 정말 너무 예쁘고 다시 학창 시절로 돌아가서 어 이제 친구들과 좀 멋있는 사진도 남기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학교에 갈 때 교복을 입잖아요. 그래서 진짜 스쿨룩스 교복이 편하다는 게 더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스쿨룩스 모델이 된 만큼 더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갈 테니까요.
제로베이스원과 함께 하는 스쿨룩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쿨룩스만 육 년을 입었었는데
Yes!